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이게 기가 뿜어져 나와요, 진짜. 좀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일을 할 때는 착붙한 느낌? 약간? 예. 그게 기죠. 기가 센 거죠. 체력은 약하지만. 예, 그러고 나서 쓰러지죠, 집에 와서. 이제. 근데 기가 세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나는 나르시즘을 장착해줘야 한다고 생각해요. 근데 그 나르시즘을 어떻게 갖느냐? 내가 생각을 어렸을 때 해봤는데 아무도 나를 너는 성공할 거야 라고 말을 안 해줄 거야. 세상이 너는 잘났어 라고 나한테 안 해줄 것 같아. 내가 먼저 인정을 해야 돼. 우리 부모도 내가 잘났다고 생각하지 않아. 그러면 난 영원히 잘나지 못한 사람이잖아. 그러니까 내가 먼저 나를 믿어줘야 돼. 나를 믿어주고 그 다음에 남이 안 하는 노력을 해야 돼. 예를 들어서 남들이 봤을 때 쟤 오버하지 않아? 이럴 정도의 노력. 그런 노력들이 생겨서 나르시즘과 그런 노력이 합쳐지면요, 그게 표출이 돼요. 그러면서 그게 기가 되는 거거든. 어떻게 보면 기가 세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. 처음에 강의할 때 한국에 들었을 때 청계천에서, 그때는 청계천에 헌책방이 있었어요. 헌책방이 거리가 있었어. 거기서 내가 우리나라 영어 문법책이라고 되어 있는 책은 다 사들였어요. 그 책장 2개를 채웠는데 거기서 내가 그 책을 하루에 2권씩 읽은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 책은 그래서 해법은 전치사가 잘 나와 있어. Grammar in Use는 시제가 잘 나와 있어. 뭐는 뭐가 좋아, 뭐는 뭐가 좋아. 그거를 한 몇 달 동안 쫙 그 책에서 사람들이 좋다라고 하는 거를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빼내는 거야. 한 권을 다 읽었는데 실제로 건진 건 5페이지야. 예를 들어서. 그럼 그 5페이지씩 다 모이면 또 한 권이 돼요. 그게. 그래서 그걸 모아갖고 나만의 어떤 스킬을 만들어내는 거죠. 그래서 그걸 들고 내가 장착하고 세상에 나왔을 때 나는 내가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나르시즘에 빠져 있는데 심지어 무기도 들고 있어. 이러면 배는 게 없죠. 그다음부터 기가 세지는 거지. 누가 무슨 말을 해도 내가 일단 제일 많이 준비된 사람이야 라는 게 있기 때문에. 나는 한국에 들어올 때 느낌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8년 동안 외국 생활하면서 하도 무명으로 있어가지고 평범한 유학생. 그래서 내가 칼이라고 생각했어요. 나는 찌르면 어디든 들어가. 대기업이든 아니면 외국계 회사든 뭘 하든 박사과정이든 나는 찌르면 들어가. 나는 온몸이 칼이야. 이런 느낌으로 한국에 딱 들어가거든. 그래서 그게 기가 그런 식으로 계속 계속 세지는 거야. 왜냐면 내가 준비한 게 많고 보여준 게 많은데 그런 거를 계속 뿜어내니까. 준비되고 보여주고 그걸 순환을 시키려고 자꾸 그러니까. 그런데 준비된 게 없는 사람, 자기 게 없는 사람, 그리고 자기에 대한 믿음이 없는 사람.
이런 사람들은 귀도 얇고 기도 약하죠. 왜? 나는 그만큼 고민을 안 해봤는데 저 사람은 나보다 더 고민을 많이 했네. 귀가 얇아지지. 내게 없으니까. 내가 가진 게 더 좋다 확신이 없으니까. 그리고 내가 만든 것가 아니야. 나도 어디서 본 거야. 나도 네이버나 이런 데 떠돌아다니는데 본 거야. 유튜브에서 본 거야. 근데 제가 더 있게 얘기를 해. 그러면 제가 더 있어 보이는 거지. 왜? 내 게 아니거든. 내 안에 있는 게. 그러니까 자기도 없고 자기가 없으니까 귀가 약하고 귀도 얇아지고 사람들한테 흔들리고 그러면서 소심해지고 자존감 낮아지고 악순환인 것 같아요. 너무 흥분해서 얘기했나요? 네, 뭐 기가 세지는 방법이 따로 있다기보다는 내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그랬다는 거죠.